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할 수산물은 이렇게 생긴 굴 보셨나요? 굉장히 특이하죠. 자, 좋은 굴과 나쁜 굴의 차이. 뭔가 지금 볼록 나왔죠. 이게 좋은 굴입니다. 안녕하세요, 입질의 추억입니다. 자, 연말을 앞두고 굴의 철이 다가왔습니다. 굴 좋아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통영산 또는 이제 전라남도 쪽에서 나오는 굴 많이 사드실 텐데, 이 먹으면서 드는 생각 있죠, 항상. 이 노로바이러스 아니면 또 배탈 날까봐 선뜻 생굴을 드시지 못하셨던 분들한테는 조금 더 안전하게, 그리고 일반 굴보다 조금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특별한 굴을 제가 오늘 소개할 겁니다. 일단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할 수산물은 개체굴입니다. 이렇게 생긴 굴 보셨나요? 굉장히 특이하죠. 반질반질하고 겉에 따개비 같은 부착생물이 많이 붙어 있는데 얘는 그런 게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이게 이제 1차로 산지에서 이제 한 차례 이제 해감을 하고 이렇게 발송이 되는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개체굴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특수한 굴이라서 일반 우리가 먹는 수하식 굴에 비해서 가격이 2배 정도? 네이버에 이제 굴을 치면은 킬로그램당 한 6,000원에서 7,000원 정도에 판매가 돼요. 근데 이 개체굴은 킬로그램당 20,000원입니다. 그리고 뭐 스텔라 마리스라고 하는 이것도 개체굴의 일종이죠. 개량한 품종인데 그건 또 굉장히 크잖아요. 근데 그건 또 한 마리에 뭐 7, 8,000원씩 하고, 이거는 이제 3kg 정도 구매를 했고 60,000원 정도가 되겠네요. 어떻게 보면은 조금 부담일 수 있지만 요거를 제가 올 초에 한번 처음 먹어보고 정말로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일반 굴이 흐물흐물하게 씹히는 굴 싫어하시는 분들은 약간 가래 씹는 느낌 난다고 하잖아요. <laughs> 근데 얘는 오밀조밀하게 조밀도가 있어서 씹는데 식감이 있고, 그리고 비릿한 향이 없고 굉장히 깔끔하고 바다의 향긋한 그런 맛이 나는 굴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거를 양식하고 생산하는 업체가 국내에 단 한 군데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유럽 쪽에 가면은 프랑스, 스페인 쪽의 굴이 굉장히 우수하기로 유명합니다. 우리나라도 사실은 유럽 굴 못지않게 굉장히 고퀄리티의 굴을 이렇게 생산하고 있다. 이런 걸 제가 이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가져온 거예요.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가 기존에 먹던 굴이랑 모양이 많이 다르죠. 그런데 종류는 우리가 먹던 굴과 똑같습니다. 표준명 참굴이라는 종이 되겠고, 이 참굴이라는 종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 그리고 프랑스에서도 두루두루 양식이라고 하긴 뭐하고 사람이 이렇게 관리를 하면서 생산해내는 그런 굴이죠. 그리고 이 참굴을 가지고 염색체 개수를 조절을 한 것이 바로 개체굴입니다. 우리가 평소에 먹는 참굴은 2배체굴, 그러니까 염색체가 두 쌍이 된 2배체가 되겠고, 최근에 이제 3배체굴이 유명하잖아요. 염색체가 세 쌍. 여름에 굴이 산란을 하면서 생식소가 발달하잖아요. 독이 있어요. 그래서 여름에 굴을 먹으면은 익혀 먹어도 배탈을 난다고 합니다. 근데 생식 능력을 차단해버려요. 불임시키면 어떻게 돼요? 생식소가 커지지 않고 독이 생기지 않고, 생식소를 찌우는 데 쓰는 에너지를 그냥 오롯이 살을 찌우는 데 쓰는 거죠. 여름에도 굴알이 꽉 찬 그런 굴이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3배체 굴을 여름에도 먹을 수 있었던 건데, 이것도 똑같이 개체굴의 일종입니다. 근데 얘는 여름에 먹을 수 있는 그런 굴과 달리 겨울에 맞춰서 기르고 출하를 한다는 점이 좀 다르고, 제가 이거를 올 초에 한번 먹어보고 상당히 인상적이어서 이 굴 생산업자에게 집요하다 싶을 정도로 정말 엄청난 질문을 제가 좀 퍼봤습니다. 한번 소개를 해드리자면, 일단은 개체굴이 맞고 미국의 굴 수화식 방식을 따른 거라고 합니다. 이게 전문 용어로 보면은 off bottom cultivation이라고 하는 그런 기법으로 굴을 양식하는데, 이분은 여기에 더하여서 floating gear라는 기법을 적용했어요. 이게 뭐냐면은 보통은 그 통영의 수화식 굴을 보면은 밧줄에다가 세로로 이렇게 주렁주렁 매답니다. 수심이 얕은 층부터 깊은 층까지 골고루 굴들이 주렁주렁 매달면서, 그러다 보니까 수심에 따른 이제 굴들의 알 크기가 좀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근데 얘들은 수직형으로 기르는 게 아니라 바다에 띄웁니다. 수평적으로 기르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모든 굴들이 동등한 수심대에서 자라게 되는 거죠. 영양분도 균일하게, 먹는 것도 균일하게, 파도도 다 같이 똑같이 맞고, 그리고 파도 이렇게 올라왔다가 또 내려갈 때마다 얘들은 계속 햇볕을 쬐는 거예요. 근데 모름지기 굴은 햇볕을 많이 쬐일수록 향이 좀 더 이렇게 강해지는 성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프랑스 서부에 뭐 칸칼 이런데, 노르망디 이런데 보면은 조수간만이 잘 크잖아요. 우리나라 서해도 그렇죠. 물이 쫙 빠지고 나면은 굴들이 이제 물 밖으로 드러나면서 한 몇 시간 동안은 햇볕을 이렇게 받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시간 동안에는 얘들이 먹이를 먹지 못해요. 한마디로 이제 강제로 굶기는 거죠. 그러면서 굴의 향이 좀 집중이 되고, 다시 물이 쫙 들어오면은 그제서야 이제 들어오는 플랑크톤이나 영양 염류 등을 얘를 또 입을 벌리고 먹습니다. 이렇게 <laughs> 주기적으로 병 주고 약 주고 하면서 <laughs> 햇빛도 쬐고 물도 맞아가면서 갖은 풍파를 겪을수록 굴의 향이 진한 특성이 있거든요. 얘는 이제 표층에 자라기 때문에 그런 원리를 조금 이용한 게 아닌가. 다른 통영의 수화식 굴과 달리 얘들은요, 자연산 종패를 7월경에 채집을 합니다. 굴 새끼들은 이제 어디 바위에 딱 붙어서 정착하기 전까지는 바닷물을 따라 이제 부유하게 되거든요. 그런 작은 것들을 채집해다가 또 이제 기르게 되는 거고, 양식장을 보면요, 보통은 이제 부표 같은 게 막 떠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런 게 없고 바스켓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얘들을 이렇게 담아놔요. 기르는 수심은 10cm, 10m가 아니라 수면에서 10cm. 그러니까 이제 파도에 따라서 물 밖으로 나오기도 하고 들어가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항상 물속에 잠겨 있는 애들에 비해서 따개비 같은 부착생물이 덜 붙게 되는 거죠. 계속 파도가 쓸어대니까 표면이 이제 깨끗한 거고, 똑같은 참굴인데 왜 모양이 이렇게 동글동글하냐 했더니 어렸을 때부터 이 모양을 잡기 위해서 사람이 일일이 손으로 막 하루에 몇 번씩 이렇게 저어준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생굴을 드실 때 노로바이러스를 가장 염려하시는데, 일정 주기별로 꾸준하게 노로바이러스 검사 성적서를 받고 출하를 하고 있다는 점. 뭐 반각으로 해서 하프 쉘로 판매가 되지가 않습니다. 무조건 구매자가 직접 까드셔야 돼요. 이게 이제 출하 시기가 정해져 있어요. 한 11월부터 시작해서 이듬해 한 2, 3월까지 이어지니까 이제 또 많은 분들이 그럼 이거 어디서 구매해서 먹을 수 있냐고 묻는데 <laughs> 저한테 너무 어려워요. 왜냐면 이게 여러 곳에서 판매를 한다면 제가 그냥 키워드 정도만 드리면 되는데 단 한 군데에서만 기르고 있고 또 단 한 군데에서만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다 보니까 홍보하네 뭐 이렇게 오해하실 수 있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상호를 알려드리지는 않겠고 네이버에서 개체굴이라고 치면은 수많은 업체들이 나올 겁니다. 근데 이런 모양을 가진 것은 단 한 군데밖에 없어요. 그래서 <laughs> 가격도 제가 알려드렸잖아요. 거기 나온 썸네일 보고 알아서 그냥 구매를 해주세요.
굴 껍데기 먹지도 않을 건데 왜 씻냐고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갖고 말씀드리면, 진흙이라든지 불순물이 많이 붙어 있어요. 칼을 이용해서 까는데, 깔 때 칼을 집어넣어 가지고 이렇게 잘라야 되거든요, 안에 속살을. 그때 여 겉에 있던 불순물이 칼을 통해서 안으로 살 속으로 2차 감염시킵니다. 그러다 보면은 세균이 안으로 들어가게 돼요. 그걸 우리가 먹게 됩니다. 그래서 깨끗하게 씻고 굴을 까시는 게 좋아요. 굴 까는 게 제일 힘든데 저도 한 수십 마리 까면서 터득했는데요. 그 해당 영상을 보면은 요 꼬리 쪽으로 해서 칼을 이렇게 넣어서 까는데 저는 오히려 이게 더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까냐면 굴의 구조를 파악을 해야 되는데, 보면은 볼록 나온 면이 있고 평평한 면이 있어요. 상대적으로 여기가 평평하고 여기가 볼록 나왔죠. 그럼 이게 굴알이 담기는 그릇이 돼야 돼요. 그래서 요거는 살리고 위에 평평한 굴 껍데기는 까서 버리는 겁니다. 평평한 면이 위로 오게. 일반 칼로 쓰면 위험합니다. 굴칼을 사용해서 요 까만 선 있죠. 요 바로 위에 홈이 있어요. 이렇게 약간 이런 데를 공략하는 겁니다. 이렇게 잡으면 위험하니까 이렇게 잡고, 칼을 넣을 때 약간 세워서 이렇게 살짝 각도를 주고 세워서 이렇게 후벼 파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벌어지거든요. 자, 들어갔죠. 그러면은 얘는 이제 죽은 목숨이에요. 동그란 요 입구 있죠. 이 넓은 입구 여기에 관자가 붙어 있어요. 이것만 한쪽을 끊어내면 얘는 힘이 풀립니다. 납작한 요 껍데기에다가 칼을 긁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laughs> 열리죠. 계속 딱 돌려요. 그러면 딱 벌어지거든요. 붙어있죠. 그냥 계속 긁어줍니다. 바닥을 싹. 예, 끝난 겁니다. 쉽게 떨어지죠. 요 관자가 붙었던 흔적, 여기를 끊어주는 게, 이렇게 하면은 살이 날아가겠죠. 최대한 밀착해서 긁어줘야 돼요. 최대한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또 똑같이 관자가 이쪽에 붙어 있겠죠. 이렇게 끝까지 넣고 이렇게 이렇게, 이쪽도 뭐 이렇게. 그러면은 얘는 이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굴에 안에 있던 물이 흐를 수 있어요. 그거는 아까워하지 말고 그냥 버리세요. 바닷물이에요. 짜요. 굴물을 이렇게 흘러내리고 나서 이 냅두면은 또다시 차오르는 굴집이 있어요. 그게 맛있는 집입니다. 이게 참 어려워요. 처음에 감 잡는 게. 싹싹 긁어주고 칼을 제껴서 이렇게 벌린 다음에 한 방에 떨어져 나가죠. 이 물은 바닷물입니다. 아까워하지 마세요. 이렇게 하다가 손 다칠 것 같아. 그러면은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세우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아요. 그러면은 칼이 빗나가도 제 손을 치진 않거든요. 근데 가급적이면은 저는 이렇게 해서 힘을 막 주다 보면 빗겨나갈 때 손을 치게 되니까, 자, 이렇게 딱 대고 각도를 조절해서, 이렇게 하면 칼 들어가죠? 칼 들어가면 게임 끝난 거예요. 긁어서, 긁어서 탁 이렇게 아래쪽도 이렇게.
파편이 이제 들어가는 게 이거 좀 조심해야 돼요. 이게 이렇게 칼을 좀 닦아줘야 돼요. 저기에 또 이제 관자가 있으니까 끊어주면 됩니다. 끝입니다. 굴 까는 작업을 하다 보면은 이게 참 사람 마음을 공략하는 거랑 비슷하다. 이 사람도 이게 사람마다 마음을 여는 경계심이 달라서 공략하기가 힘든 사람이 있고 그렇잖아요. 굴도 마찬가지로 하다 보면요, 진짜 굳게 닫혀서 좀처럼 마음이 아니라 껍데기를 열지 않는 굴들이 꽤 많아요. 굴마다 난이도가 좀 다르다는 게 어떻게 보면 굴 까는 묘미라고 해야 될까? <laughs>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손님 오면은 이렇게 내면 되고, 저는 이거를 조금 더 마실 수 있게 이제 꾸며볼게요. 얼음을 넣고 저는 이렇게 먹습니다. 손님들 오면은 아무래도 보기도 좋고 굴을 좀 오랫동안 신선하게 먹을 수가 있거든요. 자, 여기 보시다시피 굴은 제가 이거 따로 물에다 씻지 않았어요. 자, 좋은 굴과 나쁜 굴의 차이. 껍데기 양에 비해서 약간 알이 조금 덜 차오르는 느낌이죠. 화면에 보세요. 꽉 찼잖아요. 특히나 이런 거 보세요. 뭔가 좀 볼록 나왔죠. 이게 좋은 굴입니다. 와, 됐다. <laughs> 레몬이 있어야 되죠. 굴이랑 제가 개인적으로 궁합이 잘 맞는 허브가 chervil. 이렇게 기호에 따라서 한국인은 어쩔 수 없이 초고추장 곁들이는 게 좋은데, 초고추장도 좋지만 평소와 달리 조금 더 고급지게 약간 유럽식으로 드시고 싶다 그러면은 다진 샬롯입니다. 양파랑 달리 단맛이 좀 있어요. 여기다가 요 레드 와인 vinegar를 그냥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일단 처음에는 볼록 난 거 보세요. 되게 좋아 보이죠? 레몬즙을 서너 방울만, 씨는 빼고. 향긋하다. 이건 이제 드시고, 얘는 특징이 있어요. 제가 여러 번 먹어봤는데 약간 심하게 가정하자면 전라남도 어디 거는 굴에서 아카시아 꽃 향기가 날 정도로 향긋하다고 하는데, 얘는 그런 향긋함 쪽이 아니라 굉장히 깔끔하고 클린한 쪽이에요. 약간. 그리고 먹다 보면 은은한 단맛이 좀 받치는, 제 생각에는 red vinegar 요 소스도 좋긴 한데 요건 좀 막판에 드시고, 왜냐면 이게 조금 맛이 셀 수 있어요. 처음 드시는 분들한테는. 처음에는 그냥 레몬즙만 살짝 뿌려서 이렇게 하면은 비린 맛을 많이 중화시켜 주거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와, 이거 진짜 이것 때문에 굴이 향긋해. 그러니까 비릴 새가 없어요. 일단은 식감, 보통 일반적인 굴은 좀 흐물흐물하잖아요. 이게 신선도와 상관없이 원래 굴의 식감이 그래서 뭐 약간 가래를 먹는다는 느낌, 그것 때문에 삼키기가 어렵거나 싫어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얘는 알이 좀 이렇게 오밀조밀하게 잡혀 있어요. 그러니까 좀 탱글탱글하고 씹었을 때 약간 이 받치는 저항감이 좀 있어요. 그 다음에 굴의 그 특유의 비릿함이 별로 안 느껴져요. 그래서 이거는 생굴을 먹고 싶은데 비릿한 걸 잘못 만나면 약간 트라우마가 생기거든요. 그런 분들한테 이런 거 드시면 확실히 너무 깔끔하고 되게 신선하다는 느낌을 받아요. 우리 그냥 그 초장에다가 찍어 먹을 것 같으면 청주나 소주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근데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은 샴페인보다는 사실은 얘는 화이트 와인이 더 잘 어울립니다. 소비뇽 블랑이나 샤도네이 웬만하면 다 잘 맞을 거예요. 지난번에 제가 굴을 할 때 댓글에 피트 위스키랑 같이 마셔주세요. 사실 위스키는 제가 취향이 없지만 한번 사왔습니다. 피트 위스키도 이렇게 향이 다 다르다고 해요. 근데 이게 취향을 좀 덜 타는 딱 기본형이라고 합니다. 얘기 들어보니까 이게 피트 위스키가 병원 냄새, 약품 냄새 난다는 게 특징이라고 하더라고요. 뭔지 알 것 같아요. 양호실 냄새! 아, 이 약 냄새 나는데? 어우, 향이 막 입안에서 막 코에서 막 휘몰아치네. 근데 이게 희한하게 굴의 그 비린내음을 막아주네. 사실 이게 과하면 굴 특유의 맛을 좀 해치지 않을까 싶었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한 몇 번 정도는 이렇게 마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굴가츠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튀김가루, 간이 되어 있는 튀김가루를 해야 됩니다. 왜냐면 굴에는 제가 간을 안 넣을 거기 때문에 굴만 넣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물조물조물 딱 좋네요. 굴은 해산물이잖아요. 해산물 튀김은 140도, 150도 그런데 좋더라고요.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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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너무 180도 이러면 안 돼요. 그리고 굴 이거 순식간에 익습니다. 그리고 겉이 노릇하게 익었다고 생각하면은 바로 빼는 거예요. 그리고 한 번밖에 안 할 거예요. 들러붙지 말라고 좀 떨어뜨려 주고 뒤집어야 돼요. 우와! 오, 씨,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조심해야 돼. 이게 왜냐면 굴이 수분을 머금고 있어서 퍽퍽 터지지 않을 때까지만 튀기면 돼요. 오, 이거 봐. 이제 안 튀잖아요. 수분이 이제 거의 날라갔다. 이 오래 튀기면은 굴이 맛이 없어요. 굴가츠 저 처음 만들어 봤는데 그럴싸하지 않아요? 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처음에는 레몬 폰즈로. 아, 미쳤다. <laughs> 아, 진짜 맛있다. 레몬 좀 한번 좀 뿌려볼까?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맥주랑 하면은, 요 타르타르도 한번 먹어봐야지 또. 아, 요런 느낌인데.
야, 어울리네. 괜찮네. 굴튀김이 이 굴로는 진짜 아깝고, 수화식 굴 있죠. 일반적으로 판매되는 석화 그런 거 까다가 알맹이 크니까 딱 먹으면 어우. 이렇게 해서 오늘은 우리가 평소에 먹는 굴과 조금 다른 특별한 굴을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 뭐 이런 굴이 있다 정도만 참고를 해주시면 어떨까. 왜냐면 굴 까서 드시는 거 진짜 힘들어요. 자신이 있으신 분들만 이렇게 해서 드시고, 전 사실 굴 품종의 다양화, 다변화 그런 것들이 좀 국내에 좀 많이 일어나서 국내 굴 생산업자분들이 지금도 물론 아주 맛있고 좋은 굴들 많이 생산해 주시고 계신 거 잘 알고 있어요. 그 덕분에 우리 소비자들이 저렴하게 정말 싱싱하고 좋은 굴을 많이 드시고 계시잖아요. 근데 여기 조금 더 나아가서 우리도 이제 유럽처럼 좀 다양화됐으면 소비자들의 선택 범위가 되게 넓어지지 않을까. 저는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더 재밌고 유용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난번 훈제연어편에도 이런 댓글이 달렸더라고요. 아예 대놓고 뭐 광고한다. 근데 제대로 훈제연어를 하는 집이 전국에 그 집밖에 없어요. 거의 그 음식의 카테고리에서는 거의 정점에 오른 집이잖아요. 장인 정신을 가지고 오랜 연구 끝에 이렇게 완성했단 말이에요. 그것을 제가 알려드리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홍보하는 것에 대해서 거부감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신데, 홍보 중에 나쁜 홍보라는 게 있습니다. 뒷돈 받아 처먹어가지고 홍보 아닌 척 홍보한다든지 어떤 대가성이 있다든지 하면은 객관성이 떨어지잖아요. 그런 홍보는 어떻게 보면은 시청자한테는 그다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근데 장인 정신을 가지고 그 하나의 음식 카테고리에서 정점을 이루는 그런 분들을 제가 소개를 한다는 것은 그분들이 어느 정도 인기를 물론 얻고 판매고를 많이 올리겠지만, 그럼으로 인해서 비슷한 경쟁자들에게 자극을 줄 수가 있어요. 이런 수요들이 많아지면 더 이런 것들을 개발해야 할 필요성을 느끼게 됩니다. 더 많이 이런 걸 생산해서 더 좋은 가격에 우리에게 돌아온다면 좋은 일 아니겠어요? 최근에 삼치회를 소개해드렸죠. 제가 또 그 특정 상호로 언급하면 홍보가 된다고 또 염려하실까봐 나로도에서만 제가 구매해 먹는다 했는데 모자이크를 했지만은 흐릿하게 나오잖아요, 썸네일이. 그런 걸 보고 어떻게든 찾아 드세요. 그래서 그 집이 사실 지금 대박이 났답니다. 그러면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그 집이 너무 바빠서 그 많은 주문량을 소화해내지 못하니까 그 옆집, 그 옆집, 그 옆집, 그 시장 내에 삼치를 취급하는 대다수의 상점들이 다 호황을 누리고 있다고 해요. 한마디로 이 관련 산업이 크게 성장하는 겁니다. 수산물 판매를 촉진할 수 있는 그런 일에 제가 어느 정도는 이바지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소개를 해드리는 것이지, 저는 그쪽 업체가 얼마나 많이 판매하던 그 이익이 저한테 단돈 1원도 오지 않습니다. 1원도 온다면 그게 홍보라는 게 성립이 되지만 그런 계약관계가 성립이 되지 않고, 전 제가 자진해서 여러분께 소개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발 좀 이제 이거를 막 홍보네 뭐 광고하고 자빠졌네 이렇게 보지 마시고 좀 좋은 거 너무 눈 감아 먹자면서 언제는 또 힌트는 제가 드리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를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